호흡기 질환 여러분들 방금 몇 가지 얘기하셨고 또 감기 환자 많이 늘고 있다고 얘기하는데 호흡기 질환이랑 감기랑 엄연히 다르거든요.
네. 그렇죠.
그치? 다르거든요. <laughs>
<laughs> 윤희야, 너도 해봐. <laughs>
다르거든요. 다르거든요.
아, 왜 이래요, 정말. 시청자 여러분, 사과드립니다. 네.
진짜 구호로 해야죠.
그래서 그쵸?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호흡기 질환인데 감기겠거니 해가지고 병을 더 키우는 경우가 많습니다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유라와 준비한 호흡기 질환.
윤희가 감기와 구별해주세요.
네, 박수 치죠.
<laughs> 그리고 저희가 막간을 이용해서 또 OX 퀴즈 준비했으니까요. 우리 즐겁게 한번 해봐요.
네. 네.
네.
이거 다들 있으시죠?
이거.
흔들어주세요, 한번.
뭔가 준비가 덜 될수록 굉장히 시끄럽게 요란하게 하는데, 예.
와, 여기 짜잔.
자.
오, 준비한 게 있군요.
<laughs> 그렇죠. 저희가 사실은 전문의는 아니잖아요.
네.
그래도 전문의의 의견을 통해서 이렇게 좀 준비를 해본 거니까 신빙성이 있고 여러분들 꼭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, 얼마나 유용한 정보인지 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.
좋습니다. 자, 첫 번째부터 갈게요. 3일 이상의 고열에 심한 기침을 한다면 땡땡을 의심하라.
혹시 폐렴 아닐까요?
폐렴인 것 같아요. 네, 저도.
그쵸?
그럼 한번 답을.
역시 아기를 키우시니까 잘 아시는 것 같아요.
네, 기본 상식이죠?
네.
정답은요. 짜잔, 폐렴이 맞습니다.
짜라란, 맞아요. 그러니까 3일 이상 고열에다가 기침, 이 두 가지 증상이 계속된다면 폐렴을 한번 의심해 보라는 얘기군요.
폐렴입니다. 네. 그렇죠, 그렇죠.
근데 여기서 OX 퀴즈.
네.
네.
그러면 감기가 지속이 되면 폐렴이 될 수 있다. 이건 맞을까요? 이걸로 한번 저희가
오.
감기가 지속되면 폐렴이 될 수 있다?
해볼게요. 자, 일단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오.
다 O라고?
왠지 폐렴 환자들이 처음 그 질환의 시작이 감기라고 했던 것 같아요.
저도 들은 것 같아요,
네,
네.
어디서.
저도.
아니에요?
감기가 심하면 폐렴.
그런데 반전이에요. 정답은 X.
오!
감기와 폐렴은 전혀 다른 거예요.
그래요?
둘 다 감염, 그 호흡기계 감염성 질환이긴 한데 일단 감기 같은 경우에는 그 바이러스로 인해서 코와 인두 등 그러니까 기도 위쪽으로 발생하는 병인데 반면, 감염병인데 반면 폐렴 같은 경우에는 바이러스뿐만이 아니라 세균이나 또 곰팡이가 폐 안에서 증식하는 감염병이에요. 그러니까 감기 같은 경우에는 좀 쉽게 증상이 좀 가볍게 있다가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완화가 되는 반면에 폐렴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감기 같은 증상으로 시작했는데 나중에는 그게 이제 심해지면 좀 뭐 화면 좀 드라마에서 많이 나오는 강한 기침,
네. 네.
음.
그리고 또 누런 가래, 그리고 또 호흡곤란, 고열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.
음. 아, 근데 폐렴은 정말 위험한 게 감염성 질환 중에서 사망률 1위고 특히 노인 같은 경우는 더 위험하고요. 이렇게 열이 계속해서 나고 또 이제 기침이 멈추지 않으면 꼭 한번 폐렴을 의심해 봐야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요.
네.